자, 다음에 주어진 x에 대한 방정식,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다라고 했을 때 다음의 근을 근으로 갖는 이차 방정식은 묻고 있어요. 자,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뭐냐? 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합이 얼마요? 마이너스 a분의 b, 곱이 얼마요? A분의 c와 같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때 두 근을 생각해보면 이 새롭게 만들어진 두 근은 통분해보면 이 알파 베타의 베타 플러스 알파잖아요. 그럼 이를 대입해보면 어떻게 돼요? 이분의 a분의 c분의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정리해보면 a분의 이씨분의 마이너스 a분의 b, 이에이씨분의 마이너스 에이비인데 이는 마이너스 이씨분의 b와 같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죠. 마찬가지로 어떻게 두 근의 곱은 사 알파 베타분의 일인데 이는 사분의 일의 a분의 c니까 즉 사씨분의 a와 같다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 있겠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이게 바로 뭐가 돼요? 두 근의 합이면은 x제곱의 계수분의 x의 계수를 나눈 건데 마이너스를 붙인 게 두 근의 합이 되고 이는 x제곱의 계수분의 상수한 것도 같잖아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를 만족시키게 해서 만들어진 항은 오로지 몇 번밖에 없다? 오 번밖에 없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. 그랬을 때 이를 근으로 갖는 방정식은 오 번이 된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.